야, 이 배신자 새끼들아! <laughs> 형님 이만 끝내시죠. 저도 어쩔 수가 없었어요. 이제 이 조직은 제가 먹겠습니다. 이 새끼들, 내가 너네 다 죽여버릴 거야. 들어와! 들어와! 어, 뭐야? 살고 싶으면 당신의 수명의 반을 바치시면 됩니다. 뭐야, 뭐라고? 뭐야, 저 새끼 갑자기 나타났어. 야, 덮쳐! 뭐야, 사라졌어. 어떻게 된 거지? 당신의 목숨을 살려줬으니 그만큼 갚아야겠지요. 일단 감사합니다. 이 은혜를 어떻게 갚으면 되죠? 지도입니다. 안에 설명서도 같이 있어요. 지도를 펼치고 원하는 장소를 손으로 누르면 그 장소로 이동합니다. 하루에 횟수 제한이 있습니다. 지도가 파손되거나 망가질 경우 영혼이 소멸됩니다. 이거 진짜예요? 당신이 방금 그걸로 도망친 겁니다. 뭐, 말도 안 돼. 그걸로 그들에게 복수하십시오. 대신 그들의 영혼을 가지고 오는 게 조건입니다. 무조건 할게요. 감히 나를 배신을 해? 배신의 대가는 죽음이다. 형님 어쩌죠? 이러다 큰형님이 찾아와서 복수라도 한다면. 나도 이런 일이 처음이라 당황스럽네. 혹시 모르니까 사주경계 잘해.